도덕경 오 장. 천지불인 이만물이 추구, 세상이 어질지 못해 만물을 추구와 같이 대하고, 성인불인 이백성이 추구, 성인이라는 자들도 어질지 못해 백성을 추구와 같이 여긴다. 천지지간 기유탁약호 허이불굴 동이유출. 세상이 백성을 추구와 같이 풀무에 던지니 백성이 더 이상 굴하지 못하여 나라는 폐허가 되고 백성은 동요되고 떠나가게 되는 것이다. 다언삭궁 불여수중. 말이 많다는 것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이니 정작 중요한 것은 지킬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사람이다. 그런데 땅과 빵을 위해 사람을 죽이고 사람이 가진 것들을 빼앗기 위해 전쟁을 벌이는 모습은 도의 이치에 너무나도 어긋나는 일일 것이다. 본질은 단순하고 쉬운 법이다. 길게 말하는 것이나 많은 말은 이룰 능력이 없거나 그것이 본질에서 멀어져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한다. 자기 합리화나 명분 때문에 본질에 멀어져서는 안 될 것이다. 본질이 중요하니 본질을 지켜야 한다. 본질은 단순하고 분명하여 누구나 알기 쉽다. 하지만 알기 쉽기에 오히려 그것을 중히 여기는 사람이 없다.